은성수 9월까지 안전한 가상화폐 거래소로 옮겨달라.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26일 가상화폐 거래와 관련 오는 9월까지 각자 개인 투자자는 거래하는 취급업소가 어떤 상태인가를 알고 좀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십사 한다고 말했다. 은 위원장은 이날 서울 여의도 한 호텔에서 열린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21 행사 직후 기자들과 만나 최근 가상화폐 거래에 대한 투자자 보호와 관련 금융위의 역할이 요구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 이같이 언급했다. 은 위원장은 투자자 보호 관련 기존 입장에서 분명히 해야 할 것은 가격 변동에 대해서는 보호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. 투자자분들도 얘기했다고 말했다. 그는 보호는 여러 개념인데 우선 특금법 개정에 따라 9월까지 취급업소하는 사람들은 신고하게 돼 있다. 신고 거래 취급업소는 일단 고객 돈을 빼갈 수 없다. 그 틀 안에 들어오면 자연스레 보호가 된다며 9월까지 남은 4달 동안 잘 안내를 해서 신고한 거래소에서 거래하도록 정착이 되면 그 안에 있는 투자 자금은 안전하게 보호될 것이라고 강조했다. 아울러 두 번째, 사기 같은 것은 금융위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경찰이 한다고 말했다.